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알람 설정. 하... 잔치국수 먹은 지 오래됐다. 생각해보니까 저희 엄마가 잔치국수 잘하시는데. 아, 싫어요. 아우, 진짜 개빡치다. 그 싸움구도 한번 만들어보겠다고 여기 온 건데 아무도 안 온 거 싫어하냐? 존나 고요하네. 제가 하려던 게 뭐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좀 이따가. 개꿀잼이야 여기. 파밍 이렇게 잘 되는 거 오랜만이다. 지금 존나 안 나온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존나 잘 나오는 겁니다. 일단 여기가 옥상 올라온 데네. 자, 봐봐. 아까 내가 하고 싶었던 게 이거야. 아니, 집이 다 붙어있어. 그냥 여기는 지붕을 다 타면서 다닐 수 있는 여... 야, 여기 이런 데다가 존버해봐. 답도 안 나와. 어? 이런 데서 존버해봐요, 님들. 답도 안 나온다니까? 보여? 이 위치 봐라, 진짜로. 시야도 다 나오고 집에서 또 다른 집으로 이동할 수 있고. 여기 다시 못 올라가는 거야? 아, 떠서 뭐야, 사람 맞다. 이것이 좀 하셨으면 좋겠어, 나는. 여기 있을 때 한 발씩만 쓰자. 아, 와, 와! 미친 실수해가지고 뒤질 뻔했어. 존나 졸리네.
클시필일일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클시필일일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신앱 어디가 뜻집인가요?
뜨빌, 뜨빌 만들었습니다. 뜨빌. 여기가 뜨집이에요. 빌라. 거기는 이제 완전 정복했거든. 존나 잘 싸우거든요, 저기서 이제. 아, 씨발.
딜 계산 인정? 내가 이래서 옛날에 자기장 메타를 했었던 거야. 자기장만 시작부터 끝까지 먹을 수도 있어. 나는 이번 자기장도 사실 버틸 수가 있어요. 이 자기장도 구상만 많으면. 그냥 초반에 좀 싸우다가 구상 한 열 개 모으고 애들 죽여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가능해. 새끼야. 이쪽에, 이쪽 라인에. 제발 자기장! 자기장! 조랄하네 진짜로. 집기장이다, 집기장. 집 같네. 두고 발견 리액션 정리. 모르는 척 해줘 일단. 내가 있던 집에서 나왔거든.
존나 안 보이네. 하얀 갤리다. 아, 깔끔했다. 좋다! 이거지!
클시필릴릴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유하다 유하.
아, 진짜 존나 재밌네, 배그!
유하 유하. 유하.
<laughs> 개꿀! <laughs> 신총의 총기 반동. 벽에 한번 땡겨서 반동 한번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No parts 상태에서. 자, 한번 땡겨볼게요. 어, 이 정도 나가네요. 이 수직 반동이 약한 편은 아니에요, 확실히. 수직 반동이 존나 빡셉니다. 수직 반동이 좀 많이 튀는 편인데 삼십 발로 해서 한번 다시 쏴볼게요. 지금 보면은 좌우 반동은 많이 없어요. 좌우 반동은 솔직히 많이 없는 편이고, 뭐 그냥 일어나서 그냥 쏠 때 반동을 잡자면 그냥 서서 잡고 뭐 앉아서 잡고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 총은 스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. 스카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카가 모든 총기 중에 가장 반동이 쉽고 그 좌우 반동이 별로 안 튀면서 수직 반동도 그렇게 심한 편이 아니라 이게 반동 잡기가 굉장히 난이도가 가장 쉬운 총이라 반동을 잡기 시작하면 뭐 누구나 반동을 잘 잡을 수 있다. 처음에 초심자들이 시작할 때 스카로 반동을 연습하면 더 좋을 것이다. 뭐 잘 쏘는 사람은 스카를 쓰면 더 완전히 한 점에 반동을 모을 수 있을 것이다. 이런 소리를 많이 하는데 이 총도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소리가 조금 어색해서 스카랑 반동이 다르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.